안녕하세요. 아내의 림프암을 항암치료 없이 완전 관해시킨 면역닥터 서재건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성의 암 발생률 일 위인 유방암 환자를 위한 정밀 면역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암 통계를 살펴보면 그림처럼 유방암은 최근 이십 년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거의 증가하는 기울기가 변동이 없을 정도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 년엔 인구 십만 명당 이십팔 명가량 발병했는데 이천이십 년엔 칠십칠 점 일 명으로 삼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정말 무서운 증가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보다 빠른 증가세를 보이는 것은 갑상선암뿐입니다. 의학계는 빠른 초경과 늦은 출산이 유방암의 가장 큰 원인이라 발표하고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그리고 브라카 유전자 돌연변이도 십 퍼센트 이내의 유방암 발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건 잘 알려진 원인이죠. 하지만 다른 원인도 생각해야 합니다. 인체 내에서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하며 호르몬을 교란하는 환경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호르몬 관련 유전자 돌연변이를 초래해 암을 발생시킵니다. 우리 삶 주변에 흔한 플라스틱을 가공하는 데 사용되는 가소제, 각종 농약들, 스테로이드 제제, 인공향수들은 숨겨진 발암원인입니다. 특히 방수 기능을 돕는 과불화 화합물들은 프라이팬, 식품 포장재, 섬유, 의료장비 등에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영원히 분해되지 않고 몸에 남아있는 화학물질로 유명합니다. 이 물질들이 함유된 제품의 종류만 일만여 종이 넘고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불화 화합물은 유방암, 신장암, 고환암처럼 지방이 많은 조직에서 암을 유발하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이런 환경 호르몬 물질들은 지방 조직에 잘 침착하고 오랜 기간 잔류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에 비해 피하 지방이 상대적으로 많죠. 특히 피하 지방이 많은 조직은 유방과 피부입니다. 그래서 화장품엔 과불화 화합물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시행된 시중의 화장품류 검사에서 입술용 화장품, 얼굴용 화장품 베이스, 자외선 차단제, 파우더 제품 등에서 여전히 검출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고 지방 조직에 침착됩니다. 가장 많이 침착되는 곳은 유방입니다. 하지만 유방암 환자들은 자신이 이런 걸 사용했기 때문에 유방암이 걸렸을 것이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 비누, 샴푸 등에 들어가 있는 계면활성제와 트리클로산이 유방암과 불임을 유발합니다. 지방을 통해 잘 흡수되는 이런 화학물질은 인체 내에 침착해서 호르몬처럼 기능합니다. 정상 호르몬의 기능을 방해하기에 질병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플라스틱 용기 내에는 프탈레이트나 비스페놀 A라는 환경 호르몬도 들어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지방 조직이야말로 가장 큰 호르몬 공장인데 이곳에 침착된 환경 호르몬들이 인체 호르몬을 교란하는 것이죠. 사실 호르몬은 인체에서 아주 극소량만 필요합니다. 극소량만으로도 인체 전체에 영향을 끼칩니다. 무심코 사용한 제품 때문에 몸에 환경 호르몬들이 들어오고 평생 지방 조직에 축적되고 잔류하면서 유전자 돌연변이를 유발한다니 소름 끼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 플라스틱 빨대를 대체한다던 종이 빨대에서도 과불화 화합물이 들어간 것이 확인되면서 무산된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여성들은 유방암, 난소암, 불임을 피하려면 환경 호르몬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유방암에 대한 치료 기술들이 많이 개발되었다는 점입니다. 유방암의 기본 치료는 수술입니다. 수술로 암 전부를 절제해내거나 최대한 절제하는 것이 재발과 전이를 막고 생존 기간을 연장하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반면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는 수술 전 혹은 수술 후에 진행되는 부가치료입니다. 하지만 유방암 환자의 표준치료 중 가장 발전된 부분이 항암치료 영역입니다. 항암치료 때문에 오 년 생존율뿐 아니라 십 년 생존율도 높아졌습니다. 현재 유방암엔 항호르몬제, 세포독성 항암제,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그리고 파프 억제제까지 다양한 항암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두 가지 이상의 조합으로 유방암 환자의 개별적 상황에 맞춰서 맞춤 처방되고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호르몬 수용체가 있기 때문에 항호르몬 치료가 기본 치료입니다. 림프절 전이가 있는 경우엔 탁셀계의 항암제를 병행 사용하고 삼중음성 유방암의 경우엔 백금제 항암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호르몬 수용체와 허투 모두 음성인 삼중음성 유방암인 경우엔 백금제 항암제 외엔 사용할 항암제가 없습니다. 백금계 항암제를 육 개월 사용 후 내성이 생기면 사용할 항암제가 없어 오 년 생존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삼중음성이 아닌 경우엔 여러 종류의 항암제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내성이 생겨도 다른 항암제로 바꿔가며 이 년 이상 항암치료가 진행됩니다. 재발 전이된 경우에도 효과가 있는 항암제가 여러 개 있습니다. 전이된 경우엔 피디엘 원 양성이면 면역항암제를 사용해 생존기간을 좀 더 늘릴 수 있습니다. 브라카 유전자 돌연변이 양성인 경우라면 먹는 항암제인 파프 억제제가 생명 연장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얄밉게도 암줄기세포는 이 모든 항암제에 대해 내성을 반드시 만들어냅니다. 암줄기세포는 지능을 가지고 있고 스스로 살아남는 방법을 찾아 진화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선 여러 항암제로 돌려막지만 결국 효과 있는 항암제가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쓸 항암제가 없다며 임상약을 권유받게 됩니다. 임상약은 아직 효과가 확인되지 않은 약물입니다. 효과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 항암치료를 시작할 땐 이런 말을 들을 거라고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다양한 항암치료가 있으니 걱정 말고 치료만 잘 받으면 된다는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수술로 암을 완전히 제거했으니 예방적 항암치료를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땐 이것이 마지막 항암치료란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암제에 대한 내성이 생기고 재발을 경험하고 항암제를 받고 사용해도 더 이상 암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확인하게 되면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암치료 초기부터 정밀 면역치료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유방암은 재발을 잘하고 혈액 혹은 림프액을 통해 뼈, 간, 폐, 뇌 등으로 전이를 잘하는 암이니 정밀 면역치료로 대비해야 합니다. 항암치료로 예방하는 것이란 생각보다 철저한 식생활 개선과 면역치료로 예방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유방 주변과 목과 겨드랑이 주변으로 주요 혈관과 림프관이 지나갑니다. 원격 전이의 통로도 혈관과 림프관입니다. 혈관과 림프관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액 중 약 십 퍼센트는 림프관으로 흘러들어가 림프액이 됩니다. 혈액엔 깨끗하고 건강한 세포들만 흘려야 하기 때문에 병든 세포, 암세포, 세균, 바이러스, 그리고 오염물질과 발암물질들은 림프관으로 걸려지고 림프절에서 정화됩니다. 유방암 세포들이 이웃 혈관과 림프관을 통해 뼈, 폐, 간, 뇌로 전이되는 건 림프절이 제 기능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수술로 암을 완전 제거한 후에도 환자의 혈관과 림프관엔 암세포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기에 항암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항암제엔 내성이 생깁니다. 각종 부작용은 피할 수 없고 면역력 저하도 불가피합니다. 혈관과 림프관의 암세포를 죽일 수 있지만 림프절에 있는 면역세포들도 죽습니다. 그러면 내성이 생긴 암의 재발과 전이를 막을 수 없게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항암에 전적으로 의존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그래서 저는 유방 주변 림프절과 림프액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암세포에 대한 살상 능력을 높은 상태로 유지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유방 주변 림프관과 림프절에선 암세포가 살 수 없도록 말이죠. 이를 위해 혈액과 림프액을 정화시켜주는 면역수액을 주 일 회 이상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암세포가 살 수 없는 미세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겨드랑이와 암세포 주변 림프절 가까이에 면역주사를 주 일 회 이상 놓아주고 있습니다. 림프구의 면역 살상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죠. 이처럼 유방 주변 혈액과 림프액을 정화시키고 림프절에 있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치료를 유방암 정밀 면역치료라고 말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의 표준치료만으론 부족합니다. 암세포가 살 수 없는 몸의 상태를 만들고 면역력을 높이는 구체적 노력을 소홀히 한다면 장기 생존은 꿈일 뿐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